아, 네. 안녕하세요. 장르만 로맨스에서 작가 현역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에 소중한 분들과 귀한 발걸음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저희 영화는 저희뿐만 아니라 수많은 배우들, 수많은 스태프들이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치열하게, 그렇지만 행복하게 즐겁게 찍었습니다. 아, 저희들은 비록 힘들게 찍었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어, 웃어주시고 또 이렇게 환호해 주시니까 큰 힘이 되고 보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사진 찍고 계신데요. 네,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 네, 잘 나온 사진과 함께 아직 어, 저희 영화 못 보신 분들 어, 영화 볼 수 있도록 어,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조금 이상한 <laughs> 이웃사촌 정원 역할을 연기한 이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촬영할 때 굉장히 즐겁게 했는데 여러분들께 또 즐겁고 또 힐링되는 그런 시간이었길 너무 바라고요. 만약 재밌게 보셨다면 어, 주위에 입소문 그리고 또 개인 에스엔에스 이런 거 올려주시면 저희도 어, 들어가서 찾아보기도 하고요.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되니까 또 홍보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지 같은 집구석에서 대학생이 돼서 돌아온 성경 역의 성유빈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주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보시고 즐거움과 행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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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시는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르만 로맨스에서 천재작가 지망생 유진 역으로 첫 영화 데뷔하게 된 무진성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께 잠시나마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돌아가시는 길에 에스엔에스에 좋은 글 부탁드리고요. 내일 더 많은 관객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주변에 많은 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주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르와 로맨스를 연출한 조은지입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재밌게 보셨다면 사실 저희 영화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좋은 평과 함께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전 상처받는 게 취미고 극복하는 게 특기니까요. 네, 농담이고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주말에 저희 영화 서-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남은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냥 갈 수도 있지만 저희 또 동네 분들이시니까 특별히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예, 저희 이유영 배우님하고 무진성 배우님께서 예, 퀴즈를 내실 건데요. 잽싸게 맞추시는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이 정원이신 분? 안 계시네요.
아, 정원님 안 계신가요?
그럼 내 이름이 성경이다.
아, 성경님 안 계시는군요.
내 이름이 성현, 아, 죄송합니다. 어, 내 이름이 현이다. 아,
이름 현 있으신가요?
내 이름이 유진이다. 아무도 안 계시네요. 아, 그러면 내 이름이 미애다.
아, 유진도 없군요.
아, 한 분도 안 계시네요. 내 이름이 조은지다. 오, 아무도 안 계시네요.
와.
아, 그렇다면, 그러면 노래방에서 정원보다 내가 잘 논다.
<laughs>
보여주세요. <laughs> 농담이고 저기 손 드신, 네, 여자분 축하드립니다.
네, 자, 저희 스태프분께 선물 받아가세요. 네, 무진성 배우님.
네, 저는요, 어, 사귄 지 오십 일 안으로 된 커플 계신데요.
와, 사귄 지 오십 일 언더. 네, 아,
믿고 사랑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아주 싱그러운 커플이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인사하고, 예, 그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